살펴볼까? 여기 슈퍼 리치 줄리에게 저렴한 피자가 나왔어. 그리고 피비에게 비싼 피자가 주어졌어. 서민 티나는 피자도 매우 비싼 거야. 와우! 그녀에게 부의 냄새가 나지만 티나에겐 확실히 어울리지 않아. 티나, 내가 너라면 해산물을 낭비하지 않을 거야. 아주 맛있지만 아직 먹어보지도 않았구나. 뭐? 이 피자의 껍질은 어디서 왔어? 지금 먹어볼게. 별로 맛있어 보이진 않지만 음, 너무 끔찍해. 뭐? 넌 뻐꾸기야? 그럼 여기서 뭘 먹어야 해? 너무 맛이 없는걸? 좋은 생각이 났어. 길거리 음식 전문점에서 가져온 포크와 나이프를 찾아야 해. 좋아. 이제 가장 맛있는 것, 즉 껍질을 잘라볼게. 와우. 아하, 이거 굉장히 맛있는걸? 어쩌면 일부를 먹어보고 싶지 않아? 아니, 응, 알겠어. 그럼 내가 다 먹을게. 나에게 가장 맛있는 음식을 남겨줘. 피자 껍질은 너무 좋아. 음, 이건 조금 별론걸? 난 다 끝났어. 이제 피비가 먹어도 돼. 드디어 너무 배가 고파서 바로 먹을 수 있어. 아하, 정말 맛있는걸? 확실히 이런 껍질은 필요하지 않아. 뭐야, 티나? 나에게 줄 거야? 그래, 내가 먹을게. 고마워. 티나, 이건 피자의 껍질일 뿐이야. 난 남은 피자를 모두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보여. 자, 난 다 먹었어. 어디가? 이 상자는 내가 가져갈게. 그렇다면 너의 차례야. 이 저렴한 냉동 피자를 어떻게 먹으란 말이야. 너무 싫어.
No.
어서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그렇지. 셰프, 이 끔찍한 것을 요리해주세요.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오늘 출장비를 더 드릴게요. 아하, 그녀는 개인 요리사가 있어? 응, 또한 나를 위해 모든 숙제를 해주는 개인 집사, 조수, 청소부도 있지. 와우, 피자가 굉장히 맛있어 보여. 어서 맛을 보고 싶을 정도야. 난 배가 너무 고프거든. 셰프님은 심지어 금가루를 뿌려주고 있어. 아주 옳은 결정이야. 먹어볼게. 음, 굉장해 보이는걸? 음, 맛은 너무 이상해. 서민들은 이걸 어떻게 먹는 거야? 잠시만, 내가 먼저 열게. 오, 이건 스파게티야. 일반적으로 보여. 에이, 티나, 그건 먹지 마. 뭐, 이제 먹어볼게. 뭔가 이상해 보이지만, 뭐, 냄새는 좋아. 음, 맛도 굉장해.
하지만 나에게 뭔가 다른 게 필요해. 조금의 케첩을 스파게티에 더할 수 있지. 그렇다면 백만 배 더 맛있어질 거야. 줄리, 너의 장난으로 내 식욕을 망치고 싶지 않아. 정말 맛있을 거야. 티나, 너에게 음식을 달라고 해. 이건 날 위한 거야. 음, 너무 맛있는걸? 으, 너무 끔찍해. 이런 건 어떻게 먹는 거야? 미관상으로도 별로고 맛도 이상해 보여. 다음은 누구야, 티나? 너에게 무엇이 있니? 오, 이건 굉장히 고급진 파스타야. 또 해산물이 있네? 너무 싫어. 난 마음에 들지 않아. 뭐 알겠어. 내가 볼게. 이건 뭐지? 이렇게 끔찍한 건 본 적이 없어. 뭐 이건 간편식품 라면이야? 지금 먹어볼게. 난 이런 거 먹을 수 없어. 어떻게 하지? 그렇지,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티나, 내가 너에게 돈을 줄 테니 이거랑 그거랑 바꿀래? 뭐 아주 좋아. 오랫동안 이 맛있는 라면을 못 먹었거든. 좋다고 아주 훌륭해. 그럼 지금 해산물이 들어간 파스타를 먹어볼게. 음, 굉장히 맛있어 보여. 넌 참 늑대에게 길러진 것처럼 먹는구나. 뭐 이건 또 뭐야? 돈? 전혀 필요 없어. 그렇다면 이건 또 뭐야? 뭐 내가 가져갈게. 라면을 먹는 동안 손이 더러워졌거든. 뭐 아무도 필요 없어? 그럼 내가 가져갈게. 마음에 들어. 난 새 가방을 살 거야. 아니면 신발. 그렇다면 무엇이 있는지 궁금하지 않아? 날 따라오는 거야? 이건 또 뭐야? 너무 끔찍해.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여기로 줘. 내가 지금 만들어 볼게. 이건 인스턴트 커피야. 패키지를 열고 물을 부어. 입에 조금 넣으면 돼. 아하하. 이건 굉장히 맛있어. 그리고 모든 것을 섞어서 마시는 거야. 얼마나 우아한지 봤어? 이게 신의 음료라고? 이럴 순 없어. 너무 끔찍해. 음, 이런 건 마시지 않을 거야. 뭐, 좋아. 그래도 조금. 아, 그렇지. 친구들이 안 보는 동안 쏟아버리자. 헤이, 그렇다면 이제. 음, 난 다 마셨어. 다음은 누구야, 비비? 열어봐. 오, 나에게 있는 것을 알고 싶어. 이건 스타벅스 커피야. 굉장한걸? 그리고 너무 맛있어. 굉장해.
그리고 빨대까지. 티나, 너 뭘 보는 거야? 이제 너의 접시를 열어봐. 그럴게. 오, 여기 무언가 독특한 게 있어. 난 영화에서 본 것만 같아. 분명 끓여야 할 텐데. 어떡하지? 냅킨은 코를 풀 때 꼭 필요한 거야. 바다피비. 뭐 좋아. 왜 혼내는 거야? 얼굴에 주름이 생길 거야. 자, 사탕을 먹어볼까? 음, 굉장히 맛있어. 또 무엇이 있을까? 오, 이런 병이라니. 내 피라고 적혀있네. 오, 끔찍해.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아. 자, 또 무언가 있을까? 음, 커피야. 황금빛인걸. 티나, 너 이빨이 황금색이 되었어. 백만장자 같은걸. 매우 비싼 커피를 감상하렴. 아주 좋아. 안 돼. 식당에선 침을 뱉으면 안 돼. 물을 마셔야지. 그래, 훨씬 나아. 우린 계속 나아갈 수 있어. 이제 무엇을 원해? 아하, 너무 멋진걸? 이건 버거야. 피비가 운이 좋지 않은가 봐? 그녀는 매우 저렴해 보여. 아하, 드디어 슈퍼리치 줄리에게 딱 맞는 음식이 주어졌네. 이건 금빛 버거야. 피비부터 먹어볼까? 어, 너무 끔찍해. 나에게 달라붙지 마. 어, 이건 무슨 소리야? 동물이야? 넌 기본 매너에 대한 무지함을 보여주는구나? 오, 피비, 곧 버거를 먹어야 해. 난 너무 배가 고프거든. 이건 맞지 않아. 소스가 필요해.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선 버거에 조금 뿌려주자. 자, 이렇게 더 맛있어 보여. 오, 굉장한걸? 역시 케첩과 머스타드를 사용하면 모든 것이 수십억 배 더 맛있어지지. 어떻게 먹는 거야? 너무 비문화적이야. 끔찍해. 급히 잊어야 하는데. 그래, 그렇다면 나의 차례인가? 너무 배가 고파서 얼른 먹고 싶어. 아주 좋아. 내 집사가 황금 장갑을 가져왔어. 자, 무엇을 원하세요? 돈이요? 여기요? 얼마나 기다려야 하나요? 이렇게 눈을 찌른다고요? 돈을 받고 나가셔도 돼요. 자, 이제 먹을 시간이야. 음, 버거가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걸? 손을 더럽히기 싫으니 금장갑을 끼고 먹자. 난 이게 좋을 것 같아. 음, 아주 맛있어. 줄리, 오스카, 티나는 이미 챌린지를 준비 중이에요. 오스카가 먼저 열어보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요. 오, 뭔가 끔찍하게 있는 것 같아. 오, 이럴 수가. 양파야. 끔찍해, 정말. 휴, 뭐 좋아. 난 이런 바보 같은 양파에 놀라지 않아. 가볼까? 하나, 둘, 셋. 이렇게. 너는 조금 원하니?
제발 더 이상 귀찮게 하지 마. 해야 해, 해야 해. 자, 난 할 수 있어. 음, 거의 끝나가. 난 이런 걸 먹어본 적 없어. 난 우는 게 아니라 양파 때문이야. 휴, 이제 끝난 것 같아. 뭐 하나 더? 괜찮아. 양파를 하나 더 추가하면 나에게 안 맞을 것 같아. 오, 제발. 뭐? 정말이야? 난 참을 수 없어. 오, 악취가 다가오고 있어. 오, 난 끝났어. 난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 아니, 고통받고 싶지 않아. 어서 상황을 해결해야 해. 자, 이거 먹어. 오스카, 이렇게. 완전히 다른 문제야. 어, 드디어. 이제 내 차례인 것 같지? 자, 금고가 나를 위해 무엇을 준비했는지 볼까? 이건 무지개 케이크야. 정말이야? 내가 좋아하는 거야. 그리고 냄새도 끝내줘. 이제 이 케이크를 즐겨볼게. 뭐? 넌 저리 가. 정말 맛있는 무지개야. 뭐? 우리도 먹어보면 안 될까? 아니, 대접을 하고 싶지 않아. 티나, 난 내 것을 몽땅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이제 너의 금고를 열어봐. 그래, 지금 볼게. 이건 또 뭐지? 아주 흥미로워 보여. 이 꽃가루는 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무슨 용도인지 궁금해. 이건 정말 매혹적이야. 오, 뿌려볼까? 어, 근데 갑자기 너무 졸리잖아? 어, 무슨 일이야, 티나? 이 꽃가루가 무언가 이상해 보이는걸? 오, 정말 잠들어버렸어. 졸린 꽃가루. 무엇을 해야 하는데? 티나는 잠들어버렸어. 그래, 그녀를 깨우는데 무엇이 필요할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어, 이게 뭐야? 정말 끔찍해. 근데 효과는 있었어. 음, 내가 잠들었구나. 고마워. 나 뭔가 아이디어가 생겼어. 우리는 예쁜 장미가 있어. 그러니까 마법처럼 이제 행동할 시간이야. 이렇게 뿌려서 그리고 그녀에게 주는 거야. 안녕, 줄리. 너 오늘 굉장히 예뻐 보여. 뭐라고? 날 위한 거야? 너무 고마워, 오스카. 이건 정말 예뻐. 그리고 냄새도 아주 좋아. 어, 이게 뭐지? 오, 정말. 케이크를 먹어보자. 이제 우리의 차례야. 다 먹어버리는 거야.
이건 굉장히 맛있어. 이제 새로운 금고야. 티나가 처음으로 열어보고 싶은가 봐. 그래? 어디 볼까? 여기 무언가 있어. 이건 레몬이잖아. 얘들아, 이러면 안 돼. 나 레몬을 어떻게 먹을 수 있니? 이렇게 껍질째로? 아, 알겠어. 일단 시도해봐야지. 한 입 먹어볼게. 너무 셔. 얼굴이 엉망이 되었어. 아니, 너희 날 비웃고 있는 거야? 너희가 레몬 씹는 모습을 보고 싶어. 오스카, 너의 금고를 열어봐. 오, 지금 열어볼게. 오, 이건 열리지 않아. 어, 어떻게 할까? 제발. 오, 이건 열렸어. 고마워, 고마워. 이 칵테일을 봐. 이건 내 거야. 아무에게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보인다고. 오, 굉장해. 졸리, 너의 금고를 열어봐. 무엇이 있을까? 아, 메달이 달린 상자 같아. 흥미로운걸? 이건 뭐야? 어째서 이런 게 나에게? 음, 원피스에 어울리지 않아? 안에 시계도 있어. 뭔가 이상한데? 그래? 어? 시간을 멈춰버렸어? 제발 오스카, 이 칵테일은 내가 마실게. 그리고 너의 간식은 모두 내 거야. 흠, 굉장히 맛있어. 시계는 정말 기적이야. 오, 굉장한걸? 이제 이걸 다 먹어버리는 거야. 티나, 널 잊을 뻔했어. 그렇지, 난 뭘 해야 할지 알아. 줄리에 대해 무언가 열광하고 있는걸? 먼저 오스카의 칵테일을 마셨어. 그렇다면 먼저 무언가 장난을 쳐볼까? 오스카에게 메이크업 아티스트처럼 꾸며주는 거야. 아? 오스카, 너 굉장히 엄청나 보여. 자, 나의 마법시계는 어디 있지? 뿜! 현실 세계에 온 것을 환영해. 아, 뭐? 왜? 내 레몬이 입에 있는 거야? 오, 나 다 먹어버렸네. 오, 너 뭐야? 뭐? 왜 삐에로 같은 거야? 너무 무서워. 그녀 좀 봐. 뭐? 이럴 수가. 오, 난 이런 거 싫어. 아, 너무 무서워. 뭐라고? 그렇다면 다음 도전 준비가 되었니?
Four, five.
오스카, 열어보자. 아니, 줄리가 열 거야. 금고 여는 것을 망설일 수 없어. 와우, 프링글스 라면이야. 정말 맛있어 보여. 더 많이 집어볼까?
Awesome!
이렇게?
정말 멈출 수 없어. 제발 날 보지 말라고. 어, 너 굉장히 재미있어 보여. 마지막까지 먹어야지. 음, 하나 남았네. 이건 굉장히 맛있었어.
Oops.
자, 이제 다음은 누구야? 그래, 나의 차례야. 오, 이건 타바스코 소스. 어떻게 사용해? 내가 이걸 먹어야 하는 거야? 난 매운 걸 좋아하지만 이건 너무 심해. 한 병은 절대 먹을 수 없어. 그렇다면 난 해내야 해. 오, 오, 이게 뭐야? 나 탈 것 같아. 너무 매워. 오스카, 그러지 말고. 이제 나의 차례야. 이거 좀 봐. 굉장히 예뻐 보이는걸? 이건 눈 같아. 어떻게 하는 걸까? 오, 너무 차가워. 오, 이럴 수가. 깨져버렸잖아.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오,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오, 잠시만. 줄리, 왜 그래? 다 얼어버렸어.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지. 너희들의 마지막 희망이야. 아우! 응, 오스카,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 여기가 더워졌어. 줄리, 이제 너의 차례야. 친구들을 구해줘. 똑같은 장미네. 아하, 대단한 통찰력이야, 줄리. 이런 팀워크가 있다면 팀원들은 절대 길을 잃지 않을 거야. 또 보자고. 내가 먼저 해도 괜찮지? 당연하지. 자, 어디 볼까? 와우, 내가 좋아하는 케이에프씨 치킨이야. 음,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어, 향긋해. 케첩은 어디 있어? 너의 것을 열어봐. 어, 나도 케이에프씨야. 어, 근데 뭔가 이건 초콜릿이야. 완전 미쳤어. 이런 건 먹어본 적이 없어. 굉장한 맛이야. 난 멈출 수 없어. 너 되게 맛있게 먹는다? 나도 먹어볼래. 뭐? 무엇을 기다리고 있어? 그렇지? 놀라운 맛이 벌써부터 기대돼. 음, 굉장히 바삭바삭한 빵 껍질이야.
음.
최고야. 완전 잊어버렸어. 케첩을 말이야. 훨씬 맛있을 거야. 음. 뭐? 던지지 마. 미안해. 너가 들리지 않았어. 굉장히 맛있는걸 멈출 수 없어. 훌륭해.
그래, 이건 정말 환상적이야. 그리고 새로운 음식이야.
음.
오, 엄마야. 그만 던지라니까? 오, 미안해. 실수였어. 어떻게 그럴 수 있니? 너가 요청한 거야. 전쟁이다. 군인들은 전쟁 준비를 마쳤어. 자, 받으렴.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자, 먹어버려. 전쟁을 원한다면 받아주지. 음. 너 굉장히 웃기는구나. 받아라. 에이, 어떻게 그래. 제발, 여기도 받아. 오, 이거 굉장히 맛있는걸? 내가 승리한 것 같군. 뭐? 넌 얻지 못할 거야. 우린 매우 웃기다고. 음, 예상치 못한 추측이야. 이것도 먹을 수 있어. 달콤한 냄새가 나. 음, 내가 오라. 먹을 수 있는 휴지야. 마음에 들어. 나도 먹어볼래? 이건 정말 멋진걸? 굉장해. 만세? 어, 왜 이런 냄새가 나는 거야? 너의 접시인 것 같아. 뭐? 진짜 똥이야? 어우, 냄새야. 끔찍해. 어서 버려버려. 응, 알겠어. 이건 보통 휴지인 것 같아. 자, 난 용기를 내야 해. 할 수 있어. 나 토할 것 같아. 어, 나에게만 그러지 마. 어, 없어졌어. 오, 이럴 수가. 휴지가 더럽다는 걸 잊고 있었네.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나도 너무 겁나. 이것도 똥이야? 어, 근데 냄새가 나지 않는걸? 초콜릿인 것 같아. 똥 모양을 한 초콜릿이야?
음.
멋진 것을 원해? 굉장히 맛있는 초코인걸? 자, 휴지는 어떨까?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건 메스틱이야. 만세, 케이크가 있어. 매우 맛있어.
음.
나에게도 나눠줄 수 없을까? 아니, 이번엔 싫어. 뭐, 알았어. 난 혼자 먹을 거야. 이건 굉장하다고. 휴, 욕심쟁이. 오, 그렇지? 굉장한 걸 만들어줄게. 미라처럼 휴지로 몸을 감싸면 친구들이 놀랄 거야. 이건 굉장해. 에이, 뭐? 이게 뭐야? 엄마야? 구해줘. 오, 굉장하지? 내 장난이야. 성공이야. 멋진 계획이었어. 기절해 있는 동안 얼른 케이크를 먹어버리는 거야. 아주 맛있을 거야. 와, 그렇지. 굉장해.
먼저 해도 될까? 어서 열어보자. 오, 난 롤이 좋아. 난 운이 좋아. 너에게는 무엇이 있어? 그래, 나도 궁금해. 멋져, 나도 롤이야. 여기 젓가락이 있어서 다행이야. 이걸 사용하면 편하게 먹을 수 있거든. 일단 간장 소스에 찍어서 이미 침이 고이기 시작했어. 음, 굉장히 맛있는걸? 하지만 무언가 부족해. 난 가방 안에 분홍색 sprinkle이 있었어. 이건 더 화려하고 예뻐 보일 거야. 나처럼 말이야. 음, 맛있게 먹어야지. 오.
음.
생각해봐. 예쁜 사람에게는 분홍색 젓가락이 있고 나에겐 검정색이야. 그래, 사용법을 나에게 가르쳐주면 좋겠어. 가능할까? 이렇게? 아니, 이게 아닌 것 같아. 난 조금 어려워. 뭐? 젓가락으로 먹지 못하는 거야? 음, 너무 웃긴걸? 난 손으로 먹을 거야. 더 쉽고 빠르니까. 이건 초콜릿이야. 달콤한 롤이야. 아주 최고야. 이건 초콜릿에 찍어 먹어야 해. 아주 완벽해. 이리 와, 내 과자들아.
음.
하이파이브 굉장해. 시작해보자. 이건 폭탄이야. 누가 좀 구해줘. 여기. 아니, 도와줘. 뭐 하는 거야? 이것을 무력화시켜야 해. 이런, 이건 꺼지지 않는 거야. 음. 손가락이 더러워졌는걸? 이상하네. 음. 내가 먹어볼게. 아하, 이건 케이크야. 와우, 이럴 수가. 너 뭐 하는 거야? 그녀는 폭탄을 먹고 있어. 굉장한 케이크야. 난 초콜릿이 좋아. 이거 정말 케이크야. 너무 놀랐어. 굉장해. 그리고 맛있어. 난 마음에 들어. 이것이 맛있다고 누가 생각할 수 있었겠니? 그러니까. 타이머도 맛있어 보여. 굉장히 부드럽고 달콤해. 입에서 살살 녹아. 정말 멋져. 그렇지만 난 무서워. 그렇다면 내 접시 밑에는 진짜 폭탄이 있다는 거잖아? 아! 어떻게 좀 해봐. 어서 무력화시켜야 해. 진정해. 내 생각을 모아야 해. 이것을 겪었다고. 이제 전선을 끊어야 해. 그러면 폭탄이 멈출 거야. 내가 할게. 가위가 있어. 에이, 너 어디 갔어? 책상 밑에 숨어 있을 거야. 굉장해. 그것을 잘라버려. 우린 죽을 거니까. 함께하면 해낼 수 있어. 손이 떨리는걸? 전선을 어떻게 잘라야지? 내가 틀렸다면 우린 폭발할 거야. 이 가위는 잘리지 않아. 자, 이리 줘봐.
좋아, 잘리지 않았어. 뭐 하는 거야? 시간이 끝났어. 헤이, 기절하지 마. 여긴 어디야? 긴급히 폭탄을 해체해야 해. 뭐 좋아. 폭발을 억제하기 위해 뚜껑을 덮고 그 위에 앉아있을게. 오, 무슨 일이지? 엄마야? 너 괜찮아? 아, 구해줘. 난 날고 있어. 오, 안 돼. 너 살아는 있어? 그런 거 같아. 오호, 폭탄이었어. 너무 놀랐잖아. 온몸이 아파. 그래도 넌 최고야. 내가 먼저 할까? 아니, 나. 가위바위보로 결정하자. 그래, 어서. 뭐, 내가 이겼어. 무엇이 있는지 볼까? 오, 이건 핫도그야. 굉장한 걸 부럽지? 지금 케첩을 뿌리고 진정한 휴가를 보낼 거야. 오, 왜 흐르지 않아? 무슨 일이야? 조금 더 세게 눌러볼까? 아? 하하하, 너무 재밌잖아? 웃기지 않아? 얼굴을 닦으면 모든 것이 괜찮을 거야. 만세, 이제 됐어. 자, 맛있는 냄새가 나. 이리 오렴. 나에게도 줘.
No.
아니, 무슨 생각이야. 공상을 하고 있어? 스스로 먹을 거야. 음, 굉장해. 나도 먹고 싶어. 친구가 알아채기 전에 하나 가져가도 될까? 안 되지. 알겠어. 넌 알아차려버렸구나. 걱정하지 마. 너에게 주지 않을 거니까. 오, 어떻게 한 거야? 미쳤어. 매우 빨라. 자, 배워보렴 친구야. 굉장한 걸 원하니? 내가 하는 걸 보라고. 이건 너무 많아. 안 예쁘게 먹는다고. 뭐, 알겠어. 미안해. 너도 먹을 수 있어. 아하, 내 핫도그도 굉장해 보여. 그것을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짐작할 수 있지. 당연히 초콜릿 케이크야. 그 위에 초콜릿 소스를 부어서 마음껏 즐겨볼게. 아주 멋있어.
음.
정말 아름다워 보여. 굉장한걸? 아주 좋아. 난 마음에 들어.
Yes!
나도 초코 케이크를 원해. 어떻게 만들었을까? 유후! 나에게도 줄래? 자, 여기. 믿은 거야? 욕심쟁이. 자, 얼마나 멋진지 볼래? 아, 와우. 무슨 일이야? 너 목이 길어졌어.